다음 소식입니다. 엄마의 학대를 견디다 결국 세상을 떠난 4살 가을이입니다. 사망 당시 가을이는 겨우 7kg의 기아 상태였습니다. 태어난 지 4년 5개월이 넘었지만 몸무게는 4개월 아기와 비슷한 수준이었던 겁니다. 이 가을이 사건은 지난해 12월 친모가 가을이를 안고 응급실을 찾아오면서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지난해 12월 지역 응급의료센터 CCTV 화면입니다. 한 여성이 아이를 안고 들어오자 의료진이 분주히 움직입니다.
아이 혈색도 창백할 뿐더러 아이가 보고 있으면 눈을 한 번도 안 깜빡여요. 가장 중환자죠. 가장 중환자.
수술대 위에 미라처럼 놓인 가을이. 바로 집중치료실로 옮겨졌지만 곧 세상을 떠났습니다. 몸무게는 고작 7kg이었습니다. 또래보다 10kg이나 적었고 4개월 아기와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게다가 아이의 얼굴과 몸에서 상처까지 발견되자 의료진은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신고가 떨어지고 바로 연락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갔죠. 그때 중요한 사건이니까 뭐 애가 죽었다고 하니까. 저도 뭐 경찰관 이전에 사람이잖아요. 아, 좀 진짜 너무 불쌍하고 그때 아, 이건 강력 사건이다. 그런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가을이의 부검 감정서입니다. 직접적인 사인은 머리뼈 골절, 그리고 이로 인한 뇌 손상입니다. 경찰에 긴급 체포된 친모는 가을이가 몰래 과자를 먹어 훈육하다 머리를 다쳤다며 우발적인 범행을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수사 결과 친모는 새벽 6시부터 자신의 물건에 손을 댄다는 이유로 가을이의 머리를 침대 프레임에 부딪히게 하는 등 폭행을 가했고 이후 오전 11시쯤에는 가을이가 발작까지 일으켰지만 방치했습니다. 가을이는 6개월간 하루 한 끼 분유만 먹으며 버텨야 했습니다. 사망 반년 전까지만 해도 12kg까지 나갈 정도로 또래 아이들과 다름없이 건강하던 아이가 미라처럼 말라버린 이유입니다.
선생님만큼 먹었어요. 밥 주걱 한 주걱을 주면은 그 또래 애들이 이걸 다 못 먹어요. 근데 얘는 그걸 한 두 번 먹어요. 말도 잘하고 똑똑하고 잘 갖고 정말 잘 먹었어요.
친모는 굶긴 이유에 대해 가을이 탓을 했습니다. 워낙 살이 안 찌는 체질이라며 분유와 영양제를 먹여도 소용이 없었다고 진술한 겁니다. 가을이 친모는 결국 아동학대 살해 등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그런데 함께 재판에 넘겨진 부부가 있습니다. 가을이 모녀와 한 집에서 함께 살던 부부였는데 이 부부가 저지른 만행도 혀를 내두를 정도였습니다.
이 부부는 가을이 친모에게 성매매를 강요하고 아동학대를 방조했다는 혐의를 받습니다. 가을이 모녀는 왜 이들 부부와 함께 살았던 걸까? 지난 2020년 8월 가을이 친모는 남편의 가정폭력을 견디지 못하고 집을 나와 지인이었던 A씨 부부에 의지했습니다. 친절하기만 하던 부부는 동거가 시작되자 태도가 돌변했습니다. 가을이 친모에게 돈을 벌어오라며 성매매를 강요했습니다. 6개월간 하루 평균 5회꼴로 2,400회의 성매매를 강요했고 발생한 수익 1억 2천여만 원을 모조리 차지했습니다. 가을이의 양육수당까지 가로챘습니다. 이 과정에서 친모는 가을이를 화풀이 대상으로 삼아 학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A씨 부부와의 동거 2년 3개월 만에 결국 가을이가 숨진 겁니다. 대한아동학대방지협회는 동거인 A씨를 아동학대 방조가 아닌 아동학대 살해의 공동정범으로 강력하게 처벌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오늘은 가을이 친모에 대한 결심 공판이 열렸는데 검찰은 무기징역을 구형했습니다. 선고는 오늘 30일에 내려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뉴빌더 전연남이었습니다.
지난해 12월 부산의 한 병원 응급실에 여성이 아이를 안고 들어옵니다. 곧바로 집중치료실에 옮겨졌지만 아이는 숨졌습니다. 사망한 아이는 4살 가을이, 뼈가 앙상하게 드러난 미라처럼 참혹한 모습이었습니다. 몸무게는 7kg으로 또래보다 10kg이나 적었는데 생후 4개월 아기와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전문가들도 암투병을 하거나 선천적인 질환이 있어도 이렇게까지 마르긴 어렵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정작 가을이의 사망 원인은 친모 A씨의 폭행이었습니다. 가을이는 두개골이 골절돼 있었고 뇌출혈도 발견됐습니다. 경찰에 긴급 체포된 A씨는 아이가 몰래 과자를 먹어 훈육하다가 머리를 다쳤다며 우발적인 범행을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A씨는 사망 당일 가을이가 발작을 일으켰는데도 별다른 조치를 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사시 증세를 보이는데도 방치해 사물의 명암만 구별할 수 있을 정도로 심각한 상태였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A씨는 배고프다고 밥을 달라는 가을이에게 6개월 동안 하루 한 끼 분유탄 물에 밥을 말아 먹이는 등 학대를 일삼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검찰은 A씨 모녀와 함께 거주한 B씨 부부도 아동학대 방조와 성매매 강요 등의 혐의로 재판에 넘겼습니다. 남편의 가정폭력에 집을 나온 A씨 모녀는 지난 2020년 9월부터 B씨 부부와 함께 살았습니다.
이들은 A씨에게 성매매를 강요했고 그 수익을 모두 챙겼습니다. A씨에게 지급되는 양육수당도 가로챘습니다. A씨는 딸을 화풀이 대상으로 삼아 폭행하고 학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A씨가 이들과 동거하기 전 또래 아이들과 비슷한 체형이던 가을이는 2년 3개월 만에 영양실조를 겪은 겁니다. 아동학대와 살해 혐의로 무기징역이 구형된 A씨에 대한 1심 선고는 오는 13일 열릴 예정입니다. SBS 정경윤입니다.
지난해 11월 엄마와 단둘이 살던 생후 9개월 된 남자 아기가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이송됐습니다. 아기는 영양실조와 탈수 증상이 심했고 아이의 어머니는 아기가 먹던 분유를 중고거래 사이트에 다시 판매한 걸로 드러났습니다. 최근 법원은 아동학대 혐의로 38살 친모 A씨에게 징역 4년을 선고했습니다. 그동안 아기는 인공호흡기에 의존한 채 연명치료를 받아왔는데 지난달 가해자이자 친모인 A씨가 아기의 연명치료 중단을 결정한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현재 아이는 무의미한 연명치료에 해당되는 상황이고요. 친권자인 부모의 연명치료 중단에 대한 동의 의사 여부를 확인한 상태입니다.
현행법상 미성년자의 연명치료 중단 여부는 친권자인 법정 대리인에게 있습니다. A씨가 아동학대로 친권이 제한되면서 구청장이 후견인으로 친권이 위임됐지만 해당 구청은 손쓸 수가 없습니다. 연명치료를 이어가고 싶어도 A씨의 친권이 완전히 상실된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가해자인 친모로부터 이 피해 아동은 두 번이나 죽음을 당한 것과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친권이 완전히 상실이 되도록 했어야만 후견인에 의해서 또 다른 결정을 할 수 있었을 상황이 있었을지도.
당초 병원 측은 연명치료 중단에 대해 친모의 동의가 있고 회생 가능성이 없다는 의학적 소견에 따라 법적인 문제가 없었다고 밝혔는데 취재 이후 치료 중단을 철회하겠다고 알려왔습니다. TJB 양정진입니다.
생후 16개월 된 정인이를 학대해 숨지게 한 양부모에 대한 선고가 나오자 몇몇 방청객들은 울음을 터뜨립니다. 대법원은 정인이를 상습학대한 양어머니 장 씨에 대해 징역 35년형을 확정했습니다. 학대를 방임한 양아버지 안모 씨에 대해선 징역 5년을 확정했습니다. 학대는 입양한 지 한 달 뒤인 지난 2020년 3월 시작됐습니다. 신체적 정서적 학대를 일삼았는데 정인이가 숨진 2020년 10월엔 밥을 먹지 않는다며 넘어뜨린 뒤 복부를 밟고 때려 심각한 장기 손상을 입혔습니다. 1심에선 장 씨에겐 무기징역이, 양부에겐 징역 5년이 선고됐지만 2심에선 장 씨의 형량이 낮아져 징역 35년형이 나왔습니다.
죽을 가능성이 있다는 걸 알면서도 폭행했다며 살인의 미필적 고의는 인정했지만 사회에서 영원히 격리시킬 정도로 객관적 사실을 단정할 수는 없다는 이유였습니다. 검찰은 형량이 낮다며 상고했는데 대법원에서 형량을 낮추는 건 가능하지만 형량을 높일 수는 없다며 상고를 기각했습니다. 정인이 사건을 지켜본 시민단체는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학대로 죽어가는 이런 아이들은 누가 한 사람도 편이 돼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법원이 피해 아동의 편이 돼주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이 아쉽습니다.
정인이 사건 후 학대 피해가 의심되는 아동을 보호자와 즉각 분리하는 제도가 시행됐습니다. 지난해 1,043건의 즉각 분리가 이뤄졌는데 이 중 94%가 이후 추가 조사를 통해 아동학대로 판정됐습니다. SBS 홍영재입니다.